아, 잼락 잼락.
손해본 게 있더라도 아!
아, 점자기까지.
들어가나요? 잠자기?
자, 걸리나요? 아! <laughs> 데미지 저 추가로 쌓아주죠 지금. 저스트. 아, 이건 끝난대요.
서드비?
같은데?
어디서 많이 봤다.
자, 일단 건크로 선수와 타나크 선수입니다.
네네네. 지금 포켓몬 스타디움 2.
자, 일단 시작부터 퍼센트 짧게 쌓아주고 있죠. 일단 건크로 선수 같은 경우는 재미없는 소닉 중에 한 명입니다.
아,
네, 어제 뭐 대회도 하셨는데 그 이제 다른 그 엑셀 선수가 쓰는 소닉과 약간 좀 차이가 좀 많이 나는데, 그거를 이제 이제 그런 거 전혀 하지 못하게 막는 선수가 바로 이 타나크 선수거든요. 또 특히나 또 이제 폭스계의 황제라고 불리우는 이 타나크 선수, 하필이면 또 이제 건크로 선수가 여기서 제대로 압박을 해줘야 되는 상황인데 계속 캠핑만 하면은 약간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예, 그렇죠.
이렇게 되면.
참고로 이 스테이지는 소닉한테 유리한 입장을 가져가는 스테이지입니다. 포켓몬 스타디움 2.
네.
저는 이제 위쪽으로 킬을 해야 하기 때문에 그런 게 쉽지 않은. 그렇기 때문에 이제 확실히 건크로님 쪽에서 유리한 스테이지는 맞지만 그래도 상대가 상대인 만큼 네네, 일부러 이제 캠핑은 답이 없는 것 같다.
자, 일단 공중이 다행히도 지금 약간 이제 캠핑을 안 하고 있어요. 웬일인지 캠핑을 안 하고 있는 거, 예, 지금 웬일로 캠핑을 안 하고 있는지 저도 의외입니다만.
네.
자, 공중이 위강 맞춰주면서, 자, homing attack.
이렇게 맞지 않고요.
자, 지금 요런 식으로 플레이하니까 오히려 압박이 더 잘 돼요. 오히려 지금 타나크 선수가 맞고 날아가게 되네요.
아, 스매시를 맞고 네네네, 킬을 노리려 했지만 그거를 읽은 건크로우 선수가
네. 자, 잡고 앞던지기. 자, 빔. 자, 중립피 써주지만, 자, homing attack.
맞지 않았고 어택.
자, 타나크 선수 약간 오늘 약간 컨디션이 약간 별로인가요?
이제 아무래도 온라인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소닉한테 유리한 점이 많이 가져가고 폭스한테 불리한 점이 좀 있기 때문에 라고 말하는 순간
아, 그렇죠. 하지만 위스매시 잡아주네요. 네, 말하는 순간에 또 위스매시 잡아주면서 들어갑니다.
자꾸 해설자가 말하는데 킬을 내면 이게 좀 <laughs> 이상해지는데.
네. 자, 맞춰주면서, 자, 평타 길게 들어가죠?
예.
자, 빔 계속 쏘면서, 자, 평타 다시 한번. 아, 저스트까지 했는데 평타가 연타 기술이라서 어쩔 수 없어요. 자, 과연, 아, 저시, 다행히도 복귀.
네, 복귀를 하고요. 지금 퍼센트는 이제 폭스한테 유리해진 상황.
자, 공중합. 네.
점프.
아, 옆 스매시 안 걸리죠 지금. 자, 지금 소닉 상태에서는 오히려 지금 잘못 맞으면은 거의 확정kill이거든요. 자, homing attack, illusion으로 피하고. 자, 지금 homing attack 이제 spin charge나 spin attack을 지금 되게 잘 피해주고 있습니다.
네네네.
자, 그렇죠. 저런 식으로 막아주고 있어요.
지금 상황 이제 nair 마친 후에 up smash라면 충분히 킬을 낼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럼 이 상황에서 이제 타나크 선수가 어떻게 킬을 낼지.
자, 건크로 선수 복귀. 자, 과연 거리 재면서 잡나요? 아, 잡아야죠. 아, 대시 공격.
조금씩 거리를 벌려주면서 이제 간을 보고 계시는 것 같은데, 이제 그렇죠!
자, 위스미시 시작하면서 2대1 상황.
그렇죠.
네.
네네, 그렇죠. Up smash.
자, 현재 83%.
지금 상황에서 이제 킬을 건크로우 선수가 킬을 못 내게 되면 상당히 불리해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대가 이제 그 폭스이기 때문에
네, 그렇죠. 자, 평타 위강, 아, 다시 한번 평타 길게 들어갑니다.
지금
자, 빔 쏘면서, 자, 빔 쏘면서, 아, 다시 한번. 자, 일부러 지금 퍼센트가 높기 때문에 일부러 거리 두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거 캠핑이냐 이거? <laughs> 약간 오히려 타나크 선수도 지금 거리 두고 있거든요.
<laughs> 팬인 것 같은데?
자, 하지만 위스매시.
아, 근데 아, 그렇죠, 그렇죠.
자, 1대1 상황 들어갑니다.
OS up smash로 버프받은 up smash로 킬을 내줍니다.
자, 아래 스매시. 자, 평타 길게 들어가면서 다시 한번.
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건크로우 선수가 저 정도의 선수를 2stock이나 깠다는 건 이제 다음 선수 입장에서 볼 때는 굉장히 조금 편해지는 상태죠.
네, 맞습니다.
그래도
자, 하지만 또 이제 상대가 또 이제 타나크이기 때문에,
아, 말을 하자마자 아, DI 살았어요. 네, 살았어요, DI.
네, 타나크이기 때문에, 네, 맞춰주면서, 자, 타나크 선수가 자, 7스톡을 일단 먼저 우선으로 가져가게 됩니다.
아, 어베어 꽂히면서 7stock으로 유지를 하고 다음 선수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타나크님 2stock 자살 후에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이거는 종점.
자, 종점 맵이고요. 일단 이 스톡을 먼저 까고 시작하고요. 아, 그런데 일단 푸린이 몸무게도 일단 몸무게 비교하면은 약간 가벼운 문제도 있긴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푸린을 일단 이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쉴드를 브레이크 내주기만 해도 충분히 압박해줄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타나크님의 폭스는 이제 VS에서 보셨듯이 이제 린즐님의 조커를 쉴드 브레이크가 될 정도로 압박이 강력한 편인데, 오히려 그러다가 프린 쪽에서 쉴드 브레이크가 나면 이제 프린의 특수 능력이 이제 풍선, 네네네,
네, 특히 푸린 같은 경우는 또 이제 특성 때문에 네, 터져서 날아가거든요.
스테이지 위로 올라갑니다.
네.
매우 빠른 속도로 팡 하고 튀어오르기 때문에 지금 0% 대 67%,
네. 저 이거 잠시만요.
Up smash, zero to death.
시작. 이거 Zero to Death가 나와버렸어요 지금.
<coughs> 지금 보기에는 지금 타나크 선수가 일부러 우위를 좀 가져가면서 오히려 역캠핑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계셔요.
네. 네. 근데 오히려 지금 이렇게 되면은 푸린 선 지금 아니서 자 와나문 선수가 다음 다가가야 되는 상황인데, 자, 박치기 막치기 했는데도 안 됐죠 지금.
네.
자, 잡고 아래 던지기.
네, 아니서님 쪽에서는 네, 이제 보완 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저 한 스톡을 어떻게 해서든 끌어내야 된다. 좀 스톡을 그냥 퍼센트를 좀 손해보는 게 있더라도, 아, 들어가나요?
잼락 잼락. 점자기까지.
잠자기?
자, 걸리나요? 아! <laughs> 야, 깔끔하게 들어갔어요.
야, 깔끔하게 들어갔어요.
이거 프린 잼락의 정석.
이거죠! 프린은 이거죠! 와, 프린!
두 번째 경기입니다.
야!
원아모님 첫 스톡 자살 후에 업길 후 진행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지금 맵을 안 바꿨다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아, 다행히도 종점이네요.
아, 맵은
네, 다행히도.
맵이
아, 예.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원하는 대로 나온 건가요?
아, 나스님이 선택한 그대로 나왔네요.
네네네, 나온 것 같네요.
자, 2대3 상황. 일단 나스 선수가 또 가장 유명한 롭 선수이거든요. 지금 롭을 잘 쓰시거든요, 워낙.
네, 한국 지금 롭계 탑이죠.
네, 그렇죠. 자, 현재 와나몬 선수. 아, 이거 압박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아까처럼 잼락 잠자기 한 번 더 걸리면 진짜 멋있는 장면이거든요, 이거.
아, 네, 예, 그렇죠. 확실히 롭은 크기 때문에 콤보스라는 말도 많이 불리고 잠자기를 넣기에도 충분히 커다란 몸집을 소유하고 있는데 문제는 나스님이 그거를 절대 허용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워낙 또 이제 원거리 투사치가 많은 롭이기 때문에.
아, 예. 나스님이 말한 기본 콤보라고 하면서 이제 이렇게 자이로네어, 자이로네어 이제 side B가 들어갈 퍼센트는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충분히 킬을 낼 수 있는, 네, 자이로 뺏었긴 하지만 문제는 자이로를 뺏어감으로써 프린의 기본기를 못 쓴다는 게 상당히 demerit가 되기 때문에 저걸 빨리 바깥쪽으로 던져주면서 자신의 뉴트럴을 쉬어가는 게 좋습니다.
아, 일단 자유를 일단 뺏었죠, 지금. 아, 다시. 그렇죠. 아, 다시 한번 뽑았죠. 아, 던지면서. 자, 다시 잡고. 자, 잡고. 자, 뒤던지기.
여기
아, 이거 복귀방해 하려고 했는 것 같은데, 아, 실수한 거네.
페어? 아, 예.
실수했네요, 지금. 자, 일부러 지금 자이로 맞추면서 빔 맞추려고 했었는데 이게 지금 자이로의 각을 지금 계산하고 맞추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아쉽게도 지금 아, 나스, 아유, <clears throat> 나스 선수가 지금 계속 생각한 거에 비해서 지금 계속 안 되는 느낌이 좀 있어요, 지금. 자, 복귀 성공, 복귀하면서
그 방에 자이로 잡았고요.
자, 자이로 뺏으면서 자, 저스트,
페링?
자, 저스트 한 번 더, 공중기 맞추면서 벽쿵.
페어? 아, 들어갑니다.
자, 원하몬 선수가 지금 자, 일단은 아휴, <laughs> 물 한 잔만 하고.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물 한 잔 마셔. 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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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어? 네요? 어?
야, 잠시만요.
원하는 선수!
공중화 맞추면서 야, 바로 갑니다. 자, 이거 웬일인가요, 이거?
아, up air 1대1로 만들었습니다.
자, 리셋.
그 아까 전에 힘든 상황을 와나몬 선수가 멱살 잡고 캐리 중입니다, 지금.
자, 1대1 상황. 네, 지금 와나몬 선수, 아, 난 이 사람들을 어떻게 이기지 하면서 채팅으로 그렇게 치셨는데 지금 이렇게 약간 그건가요? 그 토끼공주인가요, 이게? <laughs>
<laughs> 가장 지금 다크호스로 급부상 중입니다.
예, 지금 토끼공주 행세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만 지금 이렇게까지 압박을 잘하는 거 처음 봤어요.
여기서 설마 잼락 잠자기 콤이 한 번 더 들어가 준다면
야, 여기서 잼락 잠자기 코 한 번만 더 걸리기만 해도 끝나는 거거든요.
둘 다 복귀를 성공해주고요.
아, 복귀 성공합니다.
네, 절벽에서 계속 압박 중이에요.
자, 지금 풀이 계속 압박 잘해주고 있어. 압박 잘해주고 있는 상황인데, 아, 맞네요 지금.
자, 경기는 뉴트럴 중간, 뒤던지기?
아, 자이로 뒤던지기. 자, 자이로까지 던지면서,
자, 던지고요. 프리나스 성공하지 않죠. 점프가 많기 때문에.
네, 잡고 뒤던지기.
잡기 들어가고요.
자, 과연. 자, 현재 95%, 85%. 아직 경기가 좀 다음 경기도 남았지만 이거 되게 쫄깃하네요.
제가 생각하기로 이제 나스님이 노리시는 건 아무래도 OS up B로 킬을 내거나 아니면 베어 압박이나 이제 베어 압박으로 킬을 내실 것 같은데, 원하민 선수가 그걸 인식하고 있다면,
네, 반면에 지금 와나만 선수 같은 경우는 아예 지금 잠재기를 쓰기가 어려운 상태예요. 여기서 그냥 킬 내야 됩니다.
네, 이제 공중 D라던가 공중 앞을 이용해서 킬을 내야 되는데,
자, 현재 134%. 자, 실수하면 안 되죠. 실수하면 안 되죠. 자, 공중대 맞추면서 계속 견제합니다.
손에 땀을 쥐게 해요. 지금 계속 보고 있는데,
지금 양측 다 되게 쫄깃한 상황이에요.
140% 프린이 저렇게 오래 살라니?
야, 오프린이 이렇게 오래 사는 건 또 처음이죠?
확실히 잘하는 프린 보여주고 계십니다.
워낙 몸무게가 가벼운 파이터이기 때문에.
잡기 실패하고요.
자, 아, 150?
황선님 지금 잘 버티고 있어. 잘 버티고 있습니다.
예, 잘 버티고 있어요.
공중디?
아, 158, 158, 158.
약판정, 약판정. 약판정이에요.
네. 자, meteor 노려보죠. 아, 실수하면서.
점프가 부족했어요. 그래도 멋진 경기 보여주셨습니다.
자,
한국, 네, 롭탑 선수를 114%까지 끌어내면서
야, 여기서 1위를 하셨습니다. 네, 예, 이제 쿠파의 정석이라고 불릴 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 매번 종점인데, 아, 다행히도, 아, 근데 다행히도 전장 종점이네요.
종점으로 그대로 가게 되고요. 메갈로바니아 좋습니다.
네.
네.
또 요 사람이 또 이제 또 워낙 샌즈를 좋아하기 때문에 부금이 또 샌즈 부금이 나와버렸어요.
자살 후에,
자, 바로 가도록 합시다.
와, 샌즈.
파피루스 잡고, 자, 시작부터 잡고 22% 깔끔하게 들어가죠. 자, 자유로 던지면서 다시 한번 던지면서,
지금 상황이, 네, 쿠파가 또 밀어붙여서 한 스톱만 바로 따내면 다음 경기를 바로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KR맨 선수가 어떻게 진행을 할지.
네, 그렇죠.
KR맨 선수가 이제, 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나스 선수가 일단 최대한 압박을 해줘야 돼요. 자기가 스톡을 하나를 여기서 스톡을 잃는다 해도 일단 1스톡을 먼저 까줘야 되거든요. 그래야 다음 선수가 네, 쓰기가 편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렇죠.
지금 다음 상황에서 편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다음 선수가 이제 파르테나의, 네, <laughs> 린즐님이기 때문에 그래도 확실히 이제 나스님이 주어도 조금 안정적이지 않나.
네, 지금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네. 근데 KML 선수는 이제 조금 떨릴 겁니다. 지금 상황에서 스톡을 전혀 잃으면 안 되는 상황이고 상대를 어떻게 빨리 킬을 낼지.
네, 어쩔 수 없이 압박할 수밖에 없어요. 이게 약간 또 이 압박심이 있기 때문에 또. 자, 현재 56, 121%.
공중비.
아, 쿠파. 아, 복귀 성공합니다.
복귀를 안정적으로 해주지만 up smash. 무거운 줄 알았어요.
자, 위스매시까지 했는데 안 걸리죠 지금.
역시 쿠파입니다.
자, 레이저.
몸무게 1위.
자, 이거 잡아주었고요.
자, 던져주고요. 아, 옆이 안 들어갔죠 지금. 자, 쉴드 막히면서 일부러 지금 절벽에서 간을 보고 있죠.
자, 주면서
잡고 이건 끝났네요.
아래 아, up smash.
네, 이건 끝난 거죠.
자, 지금 KM에서 지금 많이 조금 버거워 보이는데 지금 아직 키를 찾을 방도를 찾고 있습니다.
네. 네, 현재 84%, 19%. 자, 맞춰주면서
여기
자, 던져주고요.
자, 이러면 잡아내긴 했지만 잘 던져주고요.
자, 저스트 해주면서 자, 아래 스매시!
아, 다운 스매시!
아, 하지만 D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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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귀, 네, 생존합니다.
하하하, DI, nice DI.
자, 복귀하면서 데미지 저 추가로 쌓아주죠, 지금. 저스트? 아, 이건 끝난대요.
서드비 들어갑니다.
이건 끝났네요. 어쩔 수 없이 끝나네요.
4KO.
자, 이렇게 되면은
네, 이제 상대가
자, 린질 선수죠.
린들, 네네네.
인원이 부족해서 어쩔 수 없이. 네. 자, 일단 쿠파 선수와 그리고 파르테나 선수.
예, 경기, 네네네.
아, 린질 선수의 파르테나. 아, 이거 좀 헷갈리네.
아, 스테이지는 포켓몬 스테디움 2. 아, 쿠파 먼저 자살을, 네, 해주시고, 경기 이제 어필 후에 진행하겠습니다. 네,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시택, 네요, up air, up air, 61% 놀랍습니다.
네. <clears throat> 아, 잠시 그 안내해 드린다고 잠시 말이 끊긴 점 죄송합니다. 자, 린질 선수 일단 파르테나를 꺼냈는데 파르테나 요즘에 저도 처음 보네요. 파르테나 쓰는 건.
네, 린질님이 이제 말하시길 조커가 좀 힘드시다. 그래서 이제 파르테나로 바꾸셨다라고 했는데, 네네.
바꾼 적이 있었구나. 네, 일단은 시작부터 지금 불과 40초가 지난 상태에서 115%까지 쌓여있거든요, 지금. 자, 뒤던지기.
일단 여기선 쿠파가 예, 불리할 수밖에 없고, 이제 쿠파가 몸무게도 몸무게지만 그만큼 큰 몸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파르테나의 네어에는 약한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네. 아, 하지만 복귀하면서 공격 들어갔죠, 지금. 자, 현재 142%, 69%. 자, 잡고 뒤던지기. 자, 폭염. 아, 다행히도 제자리. 자, 공중에 피해서 다행히도 퍼센트를 안 쌓아줬네요.
아, 아래던 up air.
아우. 네, 1대3 상황.
이게 DI를 안으로 치게 되면 꽂힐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이렇게 되면은 케알맨 선수가 여기서 역전을 할 수가 있으면 좋을 텐데 약간 이 희망이 보이기 힘들죠?
아무래도 네네네.
오히려 린질 선수가 실수를 해야 되는 상황이 와야 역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조금 생기거든요, 이게.
네.
네, 한국 오프라인 1위와 네네네.
아, 1대2 상황.
한국 오프라인 1위와 한국 닌텐도 공식 예선전 1위.
네.
같은 일이긴 하지만 무게감은 상당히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자, 일단은 도련맨 선수, 아, 쿠파 지금 계속 맞고 있어요. 83. 저 이제 파르테나가 가장 무서운 게 공중 중립하고 공중이가 제일 압박으로 들어오면 힘들거든요, 이게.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른 궁중기도 상당히 위협적이고 킬 요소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사실 안 쓰이는 궁중기가 없어요.
그렇죠.
피어 파르테나한테는.
그렇죠.
왜요?
자, 134, 아, 132.
한 번 더 업에 꽂히면?
여기서 아래 던지면서, 자, 공중 맞춰주네요.
아세요.
자, 지금 151까지 쌓여있는 상태면은, 아, 이거는 꿈도 희망도 없어요. <laughs> 난 이걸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
아, 예. 네네. 어떻게든 커버를 치고 싶지만, 예, 사실은 사실인 만큼.
네. 네, 정말 팀 이름이 청천벽력인 만큼, 결국에 청천벽력인 만큼 상대방을 청천벽력으로 압박을 시켜버리면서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게 됩니다.
아, 예. 네, 그래도.
See you next time.